안녕하세요, 도연이에요. 오늘은 다섯 가지 국거리 할 거예요.
한꺼번에 요리를 다섯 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먼저 장조림할 소고기를 삶아줍니다.
고기를 삶는 동안 물에 된장을 풀어주고 코인 육수를 넣고 끓여줄게요.
그 다음 김치찌개도 동시에 준비해줍니다.
김치를 넣고 설탕과 같이 한번 볶아주세요.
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돼지고기도 넣어줍니다.
다진 마늘과 코인 육수, 고춧가루도 넣고 같이 끓여주세요.
그 다음 된장찌개에 우동다시 넣어주고
애호박과 표고버섯도 넣어줍니다.
파도 넣어주세요. 김치찌개도 넣어줄게요.
장조림 소고기에는 소주를 넣어서 잡내를 잡아주고 핏물 거품을 걷어내줍니다.
고기를 익히고 찬물에 씻어서 기름기 빼주세요.
새로운 물에 진간장, 우동다시, 설탕, 맛술, 코인 육수를 넣어주고 장조림 베이스를 내줍니다.
그 사이 된장찌개와 김치찌개에 양파를 넣어줄게요.
된장찌개에 우거지를 넣어주고 김치찌개엔 새우젓과 참치액 그리고 국간장으로 간을 해주세요.
장조림에 메추리알과 소고기속을 넣어줍니다.
된장찌개에 콩나물과 두부도 넣어줄게요. 김치찌개에도 넣어주세요.
다시 된장찌개 고춧가루 한 스푼, 김치찌개엔 청양고추를 넣고 푹 끓여줍니다.
감자가 잘 익었나 확인해주면
우거지 된장국 완성!
김치찌개도 완성됐어요.
다음에 끓일 국은 소고기 미역국과 소고기 뭇국입니다.
미역국엔 들기름, 뭇국엔 참기름을 둘러줍니다.
소고기를 넣어서 달달 볶아줄게요.
미역국에 미역을 넣고 국엔 물 넣어서 볶다가 다진 마늘 넣고 한 번 더 볶습니다. 미역국도 똑같이 할게요.
그리고 물을 넣어줍니다.
미역국엔 사골 코인 육수를 넣어주고 뭇국엔 뜬 핏물 거품을 걷어내 주세요.
둘 다 국간장을 넣어서 간을 해주고
미역국에 우동사시를 추가해주세요. 마지막으로요. 뭇국에 파이 넣고 푹 끓여주면
소고기 뭇국 완성! 미역국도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 메뉴는 콩나물국이에요. 먼저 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진 마늘, 참치액을 넣어주고 마늘 향이 나면 깔끔한 국물을 위해서 마늘 건더기를 건져줍니다.
무가 익을 때까지 팍 끓여주고 콩나물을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도 하나 썰어 넣어주고 파도 넣어줍니다.
간은 소금으로 할게요. 마지막으로 두부와 후추를 뿌려주면
콩나물도 완성!
자, 이제 방치되어 있던 장조림을 봐줄게요.
생강가루를 넣어주고 소고기도 같이 넣어서 푹 끓인 뒤.
꽈리고추를 넣어 마무리하면 끝!
모두 완성돼 있어요. 맛있겠죠?
오늘의 요리 브이로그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땅땅땅.